페트병에 파를 보관하면 순식간에 리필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제가 파를 키워가며 보관할 수 있는 유용한 꿀팁 알려드릴게요. 평소에 파 한 단을 사면 양이 너무 많아 어떻게 보관해야 할지 고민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만 활용해보시면 파를 부분별로 정말 유용하게 보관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오늘 주인공인 파 한 단을 준비한 뒤에 씻지 말고 포장지만 벗겨줍니다. 그리고 나서 대파를 3등분으로 나눠줄 건데요. 먼저 뿌리가 포함된 흰대 부분, 요리에 자주 사용되는 줄기 부분, 국물 요리 등에 활용할 수 있는 잎 부분은 시든 부분을 제거해줍니다. 다른 부분은 씻지 말고 잎 부분은 한번 헹궈주시고요. 칼을 사용해서 원하는 크기로 썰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특별할 것 없이 봉지에 담은 뒤에 냉동 보관해주시면 되는데요. 라면을 끓여 먹거나 각종 국거리를 할 때 넣어 드셔보시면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줄기 부분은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냉장 보관이 좋은데요. 키친타올을 넣어주시면 수분을 빨아들여 조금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겁니다. 마지막은 흰대 부분을 보관하는 꿀팁입니다. 흰대는 따로 사용하고 뿌리 부분만 잘라내주셔도 좋고요. 빈 페트병 한 개를 화면처럼 반으로 잘라주세요. 페트병 밑면에 키친타올을 깔아주시고요. 물을 살짝 뿌린 뒤에 뿌리 부분을 넣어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특별할 것 없이 냉장고나 햇빛에 대파를 보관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물질이 들어갈까 걱정되시는 분들은 뚜껑을 덮어주셔도 좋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대파가 자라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단순히 대파를 더 먹을 수 있다는 장점뿐만 아니라 대파가 살아있기 때문에 썩지 않고 신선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고여있는 물은 썩을 수 있기 때문에 생각날 때마다 꼭 갈아주시고요. 필요할 때마다 잘라서 라면이나 국물 등에 활용해보시면 정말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. 더욱더 빨리 대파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햇볕에 키워주셔도 좋고요. 대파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쉽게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